미국 에너지국 과학국이 현재 영국의 왕립대학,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 영국의 연구진 LK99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했던 영국 연구진에 후원을 했다는 거를 지금 알려지면서 미국 에너지부 과학국, 기초에너지과학국, 재료과 그리고 미국 국립과학연구소의 후원이 있었죠. 돈이. 그러니까 미국은 과학자들이 배가 고프지 않게 이렇게 후원을 계속해주는 관점에서 동맹국, 영국임에도 불구하고 영국을 통해 LK99에 대한 이러한 또 LK99의 발전에 동맹국을 적극 활용한다는 점에서 사실 중국은 인해전술이긴 하지만 인해전술, 독고다이 인해전술은 현대 전술에서 약간 전략에서 한계가 있죠. 미국처럼 각각의 돈과 동맹국을 적절히 활용해서 동시에 개발하는 미국의 전략이 지금 우세할 거라고 믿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저 또한 미국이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것은 최종적으로 LK99가 미국 주도의 뭔가 나토라기보다는 이제 동맹국 위주의 전략자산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고 저도 여기에 동의하는 바가 큽니다.